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드디어 신상들을 또 마구마구 가지고 왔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는요 요건데요. 요거는 그동안 수분 꾸미기에서도 많이 제가 꾸며서 보여드리기도 하고 했는데요. 요거는 토미의 체리 패턴 랩핑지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토미 체리 패턴 랩핑지인데요. 이런 식으로 양면으로 들어가져 있어요. 양면으로 되어 있고 안에 거 어떤 색감인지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 이렇게 빼놨는데요. 이렇게 예쁜 파란색과 이렇게 예쁜 분홍색과 보라색이 이렇게 감도는 듯한 그런 예쁜 <laughs> 신박한 색깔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이거는 100장에 7,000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양면입니다. 이렇게 있고 다음 물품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는요, 요건데요. 이거는 알록달록 모찌 케이크입니다. 이것도 빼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 아이들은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파본 놨던 거를 제 걸로 쓰려고 빼놓은 게 있거든요. 그 떡매에서 가지고 온 아이랍니다. <laughs> 요거를 뜯기는 아깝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모찌 알록달록 떡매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요거는 2,500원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는요, 체리 덕후 토미예요. 얘도 너무 귀엽죠? 요거는 앞에 거 그림 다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신상 소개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라벨을 찍었습니다. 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거는 한 세트당 2,000원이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죠? 투명 재질입니다. 요렇게 있고요. 이번 아이들이 여러분 색감도 그렇고 정말 정말 다 너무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요렇게 있고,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는 짜자잔! <laughs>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는 악어 케이크고요. 악어 케이크도 이런 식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반짝반짝하는 유광 재질이어서요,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요렇게 있고 악어 케이크 여기다가 둘게요. 그리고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토미 안전배송 도무송입니다. 너무 귀엽죠? 여기 이렇게 있는 <laughs> 박스 들고 있는 귀요미한 토미 친구고요. 요거는 요렇게 두고 요것도 유광입니다. 요런 식으로 떨어지는 사각 도무송이에요. 요거는 사각 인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거 아마 스토어팜에도 지금 전부 다 올라가 있는데 이 친구는 사각 인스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아이는요, 물정놀이 B입니다. 물정놀이 B는 여기 가려져 있는 부분에 이렇게 귀여운 <laughs> 물방울이 또 있어요. 여기에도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려고 뒤에 라벨을 해놓았고요. 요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얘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짠! <laughs> 이렇게 하면 다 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보았고 이 친구도 유광입니다. 반짝반짝한 게 예쁘죠? <laughs> 이렇게 해서 이번 신상 소개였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토어팜에 모두 모두 올라가 있고요. 이 친구들 역시 마찬가지로 개별이랑 랜덤박스 구매 시 2배로 넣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란 참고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같이 재미있게 만나도록 해요. 오늘도 모두 안녕!